이 두 가지가 안 되신다고요? 그러면 당신은 알츠하이머 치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안녕하세요. 꼬마 한의사 김진아 원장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보셨나요? 아, 그런데 내 증상이 치매 증상 같았다고요? 오늘 저와 함께 두 가지 테스트를 더 해봅시다. 알츠하이머 치매 판단하는 테스트입니다. 첫 번째, 제 손을 보고 제 손 모양과 같이 따라해 보세요. 자, 손을 한번 풀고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요 손 모양을 그대로 따라할 수 없으셨나요? 그렇다면 당신은 알츠하이머 치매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깨끗한 종이를 하나 준비하시고 스케치북도 괜찮습니다. 노트도 좋고, 자, 필기도구, 연필, 볼펜, 지우개 아무거나 좋습니다. 가지고 이 안에 둥근 시계를 하나 그립니다. 대신 거실에 있는 시계 컨닝하기 없습니다. 자, 저도 그리겠습니다. 시계를 그리고 그 안에 시계 바늘을 표시하세요. 숫자도 표시하시고 천천히 표시하셨나요? 그 다음에 열한 시 십 분 시계 바늘을 그려보세요. 그리셨으면 이제 한번 제 그림과 비교해 보세요. 짜잔! 시계 모양이 둥글게 정중앙에 크게, 시계 바늘이 열한 시 십 분 이렇게 크게 시계 바늘 정확하게 숫자가 잘 나눠서 써있지 않다고요? 그렇다면 당신은 알츠하이머 치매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여우 만들기 잘 안 되셨나요? 시계 그리기도 잘 안 되셨다고요? 그러면 한의원에 오셔서 십 분만 투자를 하세요. 처음부터 정밀검사 어렵습니다. 한의원에 오시면 이렇게 뇌파 검사를 해서 당신이 현재 경도 인지능력 장애인지 아니면 치매인지 상담을 하고 현재 상태를 파악해서 치료를 해서 현재 치매 상태가 더 진행되지 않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